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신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신학교에 따라 혹은 일반 철학 과목에서 신의 존재에 대한 과목을 배우기도 합니다. 어떤 학자나 사람에 따라 신이 있다고 때로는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때로는 신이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기도 하고 때로는 전혀 신과 관계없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철학적 이론들이 있습니다. 먼저 무신론, 어테시즘입니다. 무신론은 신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신이 있다고 믿지 않는 철학적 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신론자들은 세상과 삶을 과학적 증거와 이성을 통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과 윤리, 신앙이 아닌 인간의 경험과 이성에 집중합니다. 이에 비해서 유신론, 데시즘이 있습니다. 즉, 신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유신론은 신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신론은 신학적 기준으로 보기도 하지만 철학적 관점에서 보는 유신론은 참 다양한 이론들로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유신론의 기본적인 입장은 우주가 어떤 최상의 존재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 중에 범신론이 있습니다. 범신론은 팬테시즘입니다. 신이 우주와 동일하다고 보는 철학적 관점입니다. 범신론에서 신이 모든 존재와 자연의 모든 현상 속에 내재한다고 믿습니다. 우주와 자연 자체가 신이고 신과 세계가 하나라는 개념입니다. 또한 이신론이 있습니다. 디시즘이라고 합니다. 이신론은 신이 세상을 창조했지만 그 이후에는 인간의 삶에 직접 개입하지 않는다고 믿는 철학적 관점입니다. 이신론자들은 신이 자연의 법칙을 세우고 세상을 작동하도록 했으나 이후에는 세상을 관찰만 하며 개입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인간은 스스로의 이성과 자연의 법칙을 통해 삶을 이해하고 개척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기독교적인 유신론은 하나님께서 인격적이며 세상과 세상에 사는 사람들 모두에게 관여, 개입하고 계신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고 믿고 있는 관점입니다. 이러한 관점들은 몇 가지 추가적인 사고들이 있습니다. 먼저 운명론입니다. Fatalism이라고 합니다. 운명론은 인간의 삶에 대해서 신이 미리 정해진 운명에 의해 결정된다는 이론입니다. 즉, 신의 의지 혹은 우주의 법칙에 의해 인간의 선택은 제한된다는 견해입니다. 또한 자유의지와 신의 개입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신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신은 필요할 때 개입하여 인류의 역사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이것은 신의 개입과 인간의 선택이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의 섭리, Divine Providence가 있습니다. 신은 모든 것을 계획하고 주관하고 신은 인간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건은 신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12장은 참 신기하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의 삶과 초대교회 교인들의 삶에 어떻게 관여하였는지를 배움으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12장을 시작하면서 특별히 어떤 시기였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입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그때라고 기록된 시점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헤롯 왕이 통치하던 시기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7절부터 30절에 기록된 안디옥 교회의 부조를 바나바와 사울이 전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방문하기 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12장 23절부터 25절의 기록에 의하면 바나바와 사울은 헤롯 왕이 죽은 후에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됩니다. 연대기적으로 볼 때는 AD 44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이 44년에 죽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언급되는 이야기의 시점은 헤롯 왕이 죽던 해, 즉 AD 44년 유월절 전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록된 헤롯 왕은 헤롯 대왕의 손자인 아그립바 1세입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통치권을 받은 것은 AD 41년 갈리굴라가 암살당한 후 글라우디오가 황제로 즉위할 수 있도록 공헌한 대가로 받게 됩니다. 그는 친유대적인 정책을 펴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노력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헤롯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기독교인을 탄압한 것입니다. 특별히 손을 들어라고 표현한 것은 헤롯의 직접적인 개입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이러한 일이 사도행전 12장 2절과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먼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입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세 명의 수제자 중 하나입니다. 야고보에 대해서 성격이 급하고 이기적인 성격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야고보를 우레의 아들이라는 뜻을 지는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지어주기도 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혼돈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요한의 아들 사도 야고보를 처형한 헤롯의 행동에 대해 유대인들은 기뻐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헤롯의 행위가 유대인들에게 크게 만족시켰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즉 헤롯은 유대인들을 만족시키고 유대인들로부터 환심을 사기 위해서 야고보 사도를 먼저 죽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까지 옥에 가둡니다. 이 헤롯의 행위는 백성들의 환심을 위해서 권력을 마음대로 사용하는 나쁜 독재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사도 베드로를 잡고자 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제자들 중에 우두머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롯은 베드로를 잡게 되면 유대 지도자들의 더 많은 지지를 얻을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드디어 베드로가 체포됩니다. 시기는 무교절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유월절이 지난 후에 백성들에게 내어 놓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당연히 경비를 삼엄하게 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4절입니다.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니, 베드로 사도는 이번에 세 번째 옥에 투옥된 것입니다. 마치 당시 사도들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용기 있게 따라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경비가 삼엄합니다. 군사 넷씩인 네 패로 구성하여 밤과 낮에 각 네 조가 각기 돌아가며 4교대로 보초를 선 것입니다. 4명 중 2명은 묶인 죄수 옆에서, 2명은 옥문 밖에서 지켰습니다. 유월절이 지나면 백성 앞에서 공개 재판함으로 유대인들의 환심을 가지고자 하여 이를 통해 헤롯은 자신의 정치적 지지 기반을 확고히 하기 위해 베드로를 체포하고 선전하여 이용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초대교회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정말 위기의 상태입니다. 저도 때로는 위기의 상태를 맞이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기도하라고 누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그냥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 이번만. 하나님, 꼭! 하나님, 살려주세요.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의 모습은 위기에 처한 교회의 위기에 대한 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함께 기도했다는 것은 단결의 모습입니다. 고난 중에 교회가 해야 될 본분이 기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능력이 물리적 힘과 정치적 힘과 인간의 노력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노력을 다하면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능력에 의지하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교회의 단결과 기도하는 힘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게 합니다. 이것이 고난 중에 교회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비결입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의지를 드리는 것입니다. 강한 신앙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어떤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이 직면할 때 기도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삶에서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입니다. 이제 기적이 일어납니다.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기도는 했지만 초대 교인들도 정말 기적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12장 7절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의 손에서 벗어지더라. 주의 사자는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사들입니다. 하나님의 천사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을 의미합니다. 광채가 빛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실 때 표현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옆구리를 칩니다. 천사는 베드로를 깨우기 위해서 세게 베드로를 깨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12장 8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씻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아마도 베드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탈출하기 위해서 먼저 허리띠를 띠게 됩니다. 신, 샌들을 매야 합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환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0절입니다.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첫째와 둘째 파수를 통과합니다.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릅니다. 근데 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보통 이 쇠문은 매우 육중하기 때문에 함부로 열 수 없는 견고한 문입니다. 그런데 그 쇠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감옥과 같은 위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쇠문과 같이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전혀 해결할 수 없는 너무나 힘든 일. 그런데 쇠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쇠문이 있으신가요? 그 여러분의 삶에서 쇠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절로 열릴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합니다. 입니다. 베드로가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갑니다. 거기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릴 때 처음에는 믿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제 베드로가 마무리를 합니다. 사도행전 12장 17절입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베드로의 방문으로 교인들은 기쁨과 놀라움으로 흥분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손을 흔들어 조용히 할 것을 요청합니다. 아마도 자신의 구출이 헤롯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 같습니다. 즉 구출할 당시가 한밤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베드로의 구출을 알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자신의 출현이 알려져 또 다시 체포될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같은 조치를 취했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오래 머무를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을 오래 머물 수 없는 위급한 상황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구출 경위를 증언하고 떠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베드로의 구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하심을 믿으시길 축원드립니다. 교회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일어납니다. 쇠문이 저절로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베드로 사도의 경험이 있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저희의 삶에 위기가 있다면 간절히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쇠문이 열리는 기적을 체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나의 인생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주여 세 번 크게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삶에 베드로 사도가 경험한 경험을 저희가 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저희 삶에 위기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의지하지 않았지만은 감옥에 갇힐 수 있는 위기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실망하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옥문을 열어주신 것을 저희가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삶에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전전하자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헤롯처럼 권력과 힘을 이용하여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고자 하는 이 나쁜 사람들이 있음을 저희가 배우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바로잡아 주시고 항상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를 옥에서 구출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저희들의 삶의 길을 간구합니다. 위기가 있을 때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아멘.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